안녕하십니까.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지난 시간에 이제 개명을 하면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느냐 이런 것을 여쭤봤는데 장수할 수 있는 이름도 존재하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.
일단 장수할 수 있는 이름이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사주에 따라서 혹은 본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그런 거를 도외시하고 이름만 가지고 장수한다 이렇게 단정질 수 없는 부분이 있고, 이름을 잘 지어서 긍정적인 힘을 가지고 산다 하면 그게 바로 장수하는 길이거든요. 그럴 때 상극의 이름하고 상생의 이름이 있는데, 상생의 이름을 잘 써서 편안하게 간다 하면 마음 편안해지거든요. 그러면 자기 관리를 잘 할 수 있겠죠. 그럼 그것이 이제 장수하는 지름길이고, 장수하는 이름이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고 사주를 떠나서 이름은 남의 옷과 같습니다. 그래서 이름이 좋은데 오, 대통령이 되는 이름이야 하는데 그 사람이 대통령감이 아니면, 그런 운이 없으면 대통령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런 것처럼 장수라는 것도 타고난 기본 바탕이 있어야 장수가 되는 거거든요. 장수하고 싶다 하면 좋은 이름 갖는 건 당연합니다. 좋은 습관을 갖고 산다 하면 장수할 수 있지만, 요즘은 장수에 대한 개념이 예전과 다릅니다. 스트레스 받지 않고 편안하게 자기 인생 즐기면서 살 만큼 가는 게 그 장수의 정의 아닐까. 이름을 만병통치약이라고 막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나랑 동반자 이렇게 생각해서 같이 간다 하면 그게 아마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 이름은 나의 삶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도구, 동반자다. 이렇게 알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